안녕하세요, 액트입니다. 오늘 벌써 열세 번째 강의로 인사를 드리네요. 제 강의와 제 컨텐츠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유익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열세 번째 강의 주제는 이겁니다. 맥도날드 고무장갑으로 얻은 문제해결 방법 및 더 행복해질 수 있는 생각이에요. 궁금하시죠? 빨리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대학원 다닐 때 맥도날드에서 일을 했다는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전 강의 영상에 보면 그 에피소드가 나오거든요. 자, 야간 크루가 해야 하는 여러 가지 일들 중에 하나가 설거지입니다. 여러분, 맥도날드 음식 기름지잖아요. 설거지할 때 기름때를 벗기려면 뜨거운 물로 해야 되겠죠. 자, 뜨거운 물로 설거지를 해야 돼요. 그럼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고무장갑이 무조건 필요합니다. 근데 애석하게도 그날 그 당시에 제가 이제 아르바이트를 하러 갔던 날 애석하게도 왼손 고무장갑이 찢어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요. 왼쪽 중지 손가락 부분이 찢어져 있던 거예요. 이 상태로 고무장갑을 끼고 설거지를 하면 분명 제가 화상을 입겠죠. 웃긴 건 오른손 고무장갑은 많은데 왼손 고무장갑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설상가상으로 밖에는 이제 장마라서 비가 엄청 많이 오고 편의점이 멀다 보니까 나갔다 오면 발이 다 젖는 상황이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저는 거꾸로 생각해 봤어요. 반대로. 즉, 오른손 고무장갑밖에 없으니까 이 오른손 고무장갑을 뒤집어 봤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왼손 고무장갑이 훌륭하게 탄생을 하더라고요. 덕분에 저는 설거지를 무사히 잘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때 제가 어떤 걸 깨달았냐면, 아, 어떤 문제가 생겨서 해결해야 할 때 거꾸로 반대로 한번 생각해보자라는 인사이트를 얻게 됐어요. 자, 이 인사이트를 가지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에 적용을 해보면 제가 해야 하는 여러 가지 일들 중에 하나가 또 교육, 기업교육 제안서를 쓰는 일이에요. 자, 원래는 교육 담당자의 니즈에 맞춰서 그 필요한 교육 과정을 도출해서 제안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거나 촉박할 때, 그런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하냐면 반대로 해요. 잘, 잘 되어 있는 이 교육 과정을 역으로 맞춰서 담당자의 니즈를 충족시켜요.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생각이냐면 이 거꾸로 반대로 생각해보는 거는 내가 좀 더 행복해질 수 있는 생각인 것 같아요. 어, 제가 대학원이나 대학교 다닐 때 논문이나 과제 때문에 뭐 시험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던 기억이 나요. 근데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때가 행복했어요. 의미 있고 성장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군대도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뭐 선후임 때문에 힘들고 훈련 때문에 힘들었지만 그때만큼 아무런 생각 없이 행복하게 지냈던 적이 없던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초중고 학창시절이나 부모님과의 추억도 그렇습니다. 즉, 거꾸로 생각해보면 제 인생에서 좋지 않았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항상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생각해보면 지금도 그럴 것 같아요. 지금도 힘들겠지만 여러분들도 지금 상황이 힘들고 불평불만이 많고 뭐 스트레스가 있는 상황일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미래에서 이 현재 상황을 거꾸로 생각해보면 행복하고 의미 있는 시간일 거예요. 그렇다면 굳이 우리가 불행할 필요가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왕이면 아, 많이 웃고 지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열세 번째 강의죠. 맥도날드에서 맥도날드 고무장갑을 얻은 문제해결 방법과 더 행복해질 수 있는 생각을 공유해봤습니다. 이왕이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왕이면 내가 좀 불행하다는 생각이 들 때 거꾸로 반대로 한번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강의가 여러분들에게 유익했다면 조금이라도 번거로우시겠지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복과 성공을 늘 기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액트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